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스라 삼 장 십 절부터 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에스라서 삼 장 십 절에서 십삼 절 말씀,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으로 구약 칠백십사 면에 있습니다. 제가 한 절, 여러분들이 한 절, 그리고 십삼 절은 마지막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저 먼저 읽습니다. 건축자가 여호와의 성전의 기초를 놓을 때에 제사장들은 예복을 입고 나팔을 들고 아삽 자손 레위 사람들은 제금을 들고 서서 이스라엘 왕 다윗의 규례대로 여호와를 찬송하되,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나이 많은 족장들은 첫 성전을 보았으므로 이제 이 성전의 기초가 놓임을 보고 대성 통곡하였으나 여러 사람은 기쁨으로 크게 함성을 지르니, 백성이 크게 외치는 소리가 멀리 들림으로 즐거이 부르는 소리와 통곡하는 소리를 백성들이 분간하지 못하였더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귀한 은혜가, 하나님의 그 은혜가 귀한 성도들에게 가득하길 소망합니다. 이스라엘 민족들은 하나님의 그 말씀 가운데 결국에는 불순종함으로 하나님께서는 이방 민족들을 통하여서 그들을 치셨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민족들은 바벨론에 의해서 처참히 예루살렘 성전이 파괴되고 그들은 바빌론의 포로로 잡혀가게 됩니다. 오늘 본문은 예루살렘 성전이 파괴된 때가 비씨 오백팔십육 년이고 현재 비씨 오백삼십육 년으로 약 오십 년이란 세월이 흐른 뒤에 성전 건축의 첫 단계인 기초를 놓는 장면을 중심으로 일어난 일을 오늘 본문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유대인들이 바벨론으로 끌려간 그 이후에 그들이 가장 갈망한 것 중에 하나는 오직 바로 성전 건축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성전 건축은 바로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부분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세월이 흐른 뒤 바사왕 고레스 왕의 칙령으로 인해서 그들은 고객으로 고국으로 돌아가게 되었고, 이제는 성전 건축을 쌓은 그 기초를 놓는 순간이 왔으니 그들이 바라볼 때 감회가 여간 새롭지 않았을 것입니다. 너무나 깊었던 것이죠. 특별히 노인으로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칠십에서 팔십 세 정도 되는 그 나이 많은 족장들이라고 기록하고 있는데요. 그들은 바벨론 군대에 의해서 포로로 잡혀갔었고, 바벨론으로 인해서 예루살렘이 성전이 불타고 훼손되는 장면들을 직접 목격했던 일 세대들이었습니다.
그러니 지금 현재 성전을 건축하는 그 모습들을 보면서 그들의 마음이 얼마나 감격된 마음이었을까 우리는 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들이 행한 일들에 대해서 우리는 유의해야 합니다. 오늘 십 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죠. 건축자가 여호와의 성전의 기초를 놓을 때에 제사장들은 예복을 들고 나팔을 예복을 입고 나팔을 들고 아삽 자손 레위 사람들은 제금을 들고 서서 이스라엘 왕 다윗의 규례대로 여호와를 찬송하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여기서 제사장들이 나팔을 들었다는 말씀은 특정한 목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첫째로 예로부터 제사장들이 나팔을 부는 행위는 나팔절과 대속죄일에 하였습니다. 절기의 나팔을 부는 것은 하나님으로 하여금 이스라엘 백성들을 기억하시게 하기 위한 상징적 행위였습니다. 두 번째로 나팔을 부는 행위는 광야에서 백성들이 모일 때와 진을 거두어 진행할 때 그들이 또한 나팔을 불었었죠. 그리고 셋째, 이스라엘 백성들이 대적들과 전쟁을 치를 때 나팔을 불어서 신호하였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여리고 성을 무너뜨릴 때도 성 주위를 돈 후에 마지막에 나팔을 불어서 성을 무너뜨리고 승리를 거둘 수 있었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다윗 당시 하나님의 궤를 예루살렘으로 운반해 올 때 나팔을 불었고, 이후에도 브나야와 야하시엘과 같은 제사장들이 하나님의 궤 앞에서 나팔을 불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나팔을 분 이유는 성전 예식과 관련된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선포하여서 백성들로 하여금 경건한 마음을 갖게 하는 역할을 한 것이죠. 한마디로 무엇을 얘기하냐면 그들이 했던 모습들은 예배를 준비한 것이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몇 가지를 함께 나눌, 나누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참된 기초는 바로 예배에 있다는 점입니다. 여러분 혹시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을 잘 아신가요? 모르실 줄 알고 제가 적어왔습니다. 네. 네. 천육백사십삼 년에 영국 의회가 당시 국왕이었던 찰스 일 세와 의회와의 청교도 혁명의 그 내란 중에 영국 교회가 공통으로 따를 수 있는 전례, 교리, 권징 등의 기준을 수립할 필요를 느끼고 그들의 회의를 소집하게 됩니다. 당시 잉글랜드와 스코틀랜드의 교회 총대들과 의원들 그리고 정치인들로 구성된 학식 있고 거룩하며 분별력 있는 신학, 신학자들이 성공회 교회인 웨스트민스터 대성당에 모였고, 이 회의는 오 년 동안 천백육십삼 회나 회집되었습니다. 거기에 참여한 신학자들은 구십팔 명이었고 그 외에 스코틀랜드 교회 총회 대표 열한 명이었습니다.
이 신앙 고백서는 천육백사십칠 년 에딘버러에서 모인 영국교회 총회에서 승인되었고, 천육백사십구 년 영국 의회에서 인준되었고, 천육백구십 년에 재확인되었습니다. 이 신앙 고백은 종교개혁 이후 영국, 스코틀랜드, 미국 등 세계 여러 나라의 장로교회들이 성경적 기독교 신앙의 바른 진실로 인정하는 것입니다. 우리나라의 장로교회 목사들과 장로들도 임직서약에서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과 대소요리 문답을 신구약 성경에 교훈한 도리를 총괄하는 것으로 알고 성실한 마음으로 받아서 순종한다고 또한 서약하기도 하죠. 웨스트민스터 교리 문답의 가장 첫 번째, 여러분 잘 아시죠? 인간의 삶의 가장 최고된 목적이 무엇입니까? 무엇입니까? 아, 네. 맞아요. 들리시죠? 네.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그 이름을 영원토록 즐거워하고 찬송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인간의 가장 첫째 된 목적입니다. 이사야 사십삼 장 이십일 절에도 보게 되면 이렇게 말씀하죠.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은 여러분 예배에서 시작합니다. 예배의 제일 목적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유대인이 유대로 귀환해서 성전 건축을 할 때 처음 예배를 드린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성전 건축을 실상 유대인들 자신을 위한 것이 아니었죠. 하나님의 집을 마련하는 데 의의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배는 당연히 먼저 있어야 될 모습이었던 것입니다. 즉 성전의 기초는 지대를 놓는 일이 아니라 예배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들의 삶의 기초도 예배가 되어야 하는 것이죠. 바울은 로마서 십이 장 일 절을 통해서 우리 가운데 이렇게 권면합니다. 준비된 말씀 우리 함께 읽어봅니다. 시작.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아멘. 바울은 우리의 모든 삶이 예배가 되어야 함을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들의 삶이 예배와 너무 거리가 먼 때가 많죠.
육 일의 시간 동안에는 우리들의 삶에서 예배가 사라졌다가 주일 하루만 그것을 회복하는 것이 참된 예배의 삶은 아닙니다. 모든 시간, 딱 우리가 속해 있는 모든 영역들 안에서 예배의 삶이 드러나야 하는 것이죠. 여러분, 한 가지만 제가 한번 여쭤볼까요? 여러분, 우리가 함께 모여서 예배드리는 빨간 날이 있죠. 그 날을 무슨 날이라고 여러분 부르신가요? 주일인가요? 일요일인가요? 주일입니다. 왜 주일인가요? 주님의 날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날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곳에 그 날에 믿음을 가진 하나님의 자녀들이 모여서 함께 모여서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는 날이기 때문에 주일인 것입니다. 근데 여전히 우리들의 모습들을 바라보면 어떨 때는 일요일이라 그래요. 그것이 바른 표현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믿음의 사람이면 주님의 날을 우리가 반드시 기억하고 주님의 날이라고 우리는 고백할 수 있는 그 믿음이 우리 가운데 반드시 필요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우리들의 삶이 그렇게 고백하는 것 자체가 어찌 보면 우리가 하나님의 앞에 예배하는 모습입니다, 예배하는 자입니다라고 고백하는 것과 마찬가지인 거예요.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오 절에서는 너희는 다 빛의 아들이고 낮의 아들이라고 했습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언제나 또한 어디서나 예배의 삶, 하나님과 교제하고 있다는 증거가 바로 우리들의 삶을 통하여서 나타내야 되는 거예요. 모든 출발이 여러분 바로 예배에서부터입니다. 모든 과정을 예배로 드리기를 소망합니다. 모든 결과를 예배로 마치시길 소망합니다. 그것이 여러분 복된 길이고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복을 받는 비결인 것입니다. 다음 두 번째로 예배는 감사와 기쁨으로 드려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십일 절에 보게 되면 이렇게 말씀하죠. 찬송으로 화답하며 여호와께 감사하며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나오는 모든 사람들은 바로 찬송과 기쁨으로 나와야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자기에게 나오는 자에게 찬송할 제목과 기쁨의 은혜를 부어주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예배를 받으시는 하나님의 성품에 대해서 오늘 본문에서는 두 가지로 제시되고 있습니다. 첫째는 지극히 선하시다는 거예요. 여기서 선하다는 의미는 최고의 선을 의미합니다. 즉, 우리가 너무나 쉽게 얘기하면 너무나 좋다라는 의미예요. 즉, 우리 하나님은 여러분 지극히 너무나 좋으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선하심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예수님께서 자신을 선한 목자라고 하신 말씀으로 돌이켜 볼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선한 목자는 어떤 목자입니까? 요한복음 십 장 십일 절에서는요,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해서 목숨을 버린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또한 십 장 십사 절에서는 내가 양을 잘 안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씀에서 알고 있듯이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서 목숨을 버리기까지 사랑하시고 관심을 가지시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시편 이십삼 편 일 절에서는 이렇게 얘기하죠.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다윗의 고백입니다. 이처럼 다윗의 고백처럼 이렇게 찬송과 기쁨을 하나님 앞에 나오는 자는 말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또 두 번째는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인자하심이란 것은 우리의 부족에도 불구하고 오래 참으시고 또한 영원, 오래 참으시고 사랑하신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죄를 미워하시죠. 하지만 죄인은 사랑하십니다. 어떤 죄를 지었건 그가 자신의 죄를 회개하고 돌아오기만 하면 용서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믿으신가요? 그 하나님이 아니라면 우리는 이 자리에 있을 수가 없는 존재들이죠. 민수기 십사 장 십팔 절에서는 여호와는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인자가 많아 죄악과 허물을 사하시는 분이시라고 말씀하고 있고, 누가복음 육 장 삼십오 절에서는 악한 자에게도 인자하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여호와께 돌아오는 자에게는 너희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과 같이 희어질 것이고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희게 될 것이다 라고 하나님은 우리 가운데 약속해 주고 계십니다.
이 사실은 지금 본문의 유대인들에게서도 잘 알 수 있습니다. 그들의 역사를 한번 보십시오. 우리가 새벽에도 계속 말씀을 보고 있지만 그들의 역사를 우리가 잘 알고 있잖아요. 언제 그들이 하나님의 뜻에 순종한 적이 있었습니까? 오죽하면 하나님께서 그들을 통해서 목이 곧은 백성이라고 했을까요? 그들은 항상 죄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말씀 가운데 항상 불순종하며 그들은 살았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여러분 하나님 앞에 돌아올 때면 하나님은 언제나 그들을 용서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시편 기자는 시편 백 편 일 절과 이 절 말씀을 통해서 이렇게 말하고 있죠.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온 땅이여 여호와께 즐거운 찬송을 부를지어다. 기쁨으로 여호와를 섬기며 노래하면서 그의 앞에 나아갈지어다. 아멘. 여러분, 우리가 죄인이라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 우리의 부족한 모습들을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만 하면 하나님은 우리를 용서하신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 용서 앞에 우리는 어떤 모습으로 반응해야 되냐면 기쁨과 찬송으로 감사로 하나님 앞에 반응하며 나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 예배가 이런 예배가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배 가운데 감격이 있으신가요? 하나님의 그 은혜, 하나님의 그 용서하심, 또한 우리가 항상 하나님 앞에 나아가면서 하나님 감사합니다는 그 고백, 항상 그 마음을 가지고 여러분 나오신가요? 혹 나오지 못하셨다면 이제부터라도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기쁨과 감사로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건조한 예배가 아니에요. 냉랭한 예배가 아닙니다. 예배 앞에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리는 그 예배는 기쁨과 감사로 하나님의 그 영원하신 그 인자하심을 항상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나아가는 모습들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또한 세 번째로 예배는 진실함으로 드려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십삼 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죠. 백성이 크게 외치는 소리가 멀리 들림으로 즐거이 부르는 소리와 통곡하는 소리를 백성들이 분간하지 못하였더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처럼 젊은이들은 성전 재건의 기쁨에 취해 있었고, 노인들은 솔로몬 시대의 성전을 회상하면서 현재의 성전을 보고 여러 가지로 감회가 떠올라서 대성통곡하였습니다. 이 노인들이 대성통곡했던 그 이유를 두 가지 측면에서 우리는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우선 슬픔 측면에서 보게 되면, 학개서를 보게 되면 포로 귀환자들이 건축한 제이 성전, 바로 스룹바벨 성전은 성전, 그 솔로몬 성전에 비해 가지고 보잘것이 없이 아주 하찮은 모습들이었습니다. 사실 솔로몬 성전은 오랜 기간에 걸쳐서 준비되었고 건축되었죠. 그리고 그 안에 사용된 건축 재료도 아주 최상의 것들로 사용되었습니다. 그래서 매우 화려하고 아름다울 수밖에 없었죠. 이에 비해서 스룹바벨 성전은 불과 일 년 연의 준비 끝에 공사가 착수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자연히 솔로몬 성전에 비해서 초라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그 초라함은 전 지대를 놓으면서 이미 드러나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러니 솔로몬 성전을 본 노인들의 그 마음이 저울리 만무하였던 것입니다. 더욱이 화려했던 솔로몬 성전이 파괴되었던 그 이유가 바로 자신들의 죄로 인한 것이었기 때문에 그들은 마음이 찢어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노인들은 자신들의 죄를 회개하며 통곡의 눈물을 흘린 것입니다. 또 다음으로 기쁨의 측면에서 보게 되면 솔로몬 성전이 파괴되고 백성들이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간 것은 자신들의 죄 때문이었죠. 아마도 포로로 끌려간 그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했을지 모르겠어요. 다시는 하나님의 전을 보지 못하고 이방의 땅에서 수치를 당하면서 죽게 될 것이라는 생각 말이죠. 그런데도 이 노인들은, 이 시대 사람들은 다시 귀환하여서 하나님의 전 지대가 놓인 것들을 보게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노인들은 비록 재건되는 성전이 첫 성전에 비하여 보잘것없는 것이긴 하였지만 자신들의 죄를 용서하시고 다시 회복시키시는 하나님의 은혜에 감격하여 기쁨의 눈물을 흘린 것입니다. 이 두 가지를 측면을 바라볼 때 이들이 대성통곡한 그 이유는 바로 감격의 회개와 감격의 눈물이었다는 것입니다.
나이 많은 노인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기뻐함, 그들의 감회는 서로 다르고 세대 간의 성전 재건에 대한 평가는 달랐을지 모르겠지만 성전에 대한 감정 자체는 동일했습니다. 즉 그들의 심정은 진실했다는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삼 절 통해서 우리 가운데 이렇게 말씀하죠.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아멘. 여러분, 영과 진리로 예배 드리는 그곳에 감격의 눈물이 있는 것입니다. 성전 재건의 기초를 놓은 이들에게 감격의 눈물이 넘쳤듯이 말이죠. 하나님께서는 이런 예배를 원하십니다. 단순히 주일 한 시간을 때우는 식으로 드리는 예배가 아니라 우리가 일상적으로 사용하는 용어처럼 예배를 보러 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영혼의 깊은 곳이 주님께 드려지는 그런 예배를 하나님은 바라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예배는 성전 건축의 기초였습니다. 무너진 성전이 재건되는 순간 이스라엘은 함께 예배를 드렸을 기억, 드렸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이것은 우리들 삶에도 동일하게 적용되는 부분이죠. 힘드신가요? 많이 고통 가운데 있으신가요? 우리 상황들이 여러 가지 모양으로 아파하고 여러 가지가 찢기고 무너져 있으신가요? 여러분, 이러할수록 우리는 하나님 앞에 더욱더 예배를 바로 세워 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해답은 예배에 있는 것입니다. 예배 가운데 임하시는 하나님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들의 삶이 예배 가운데 정말 목숨을 걸고 예배를 통해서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간절히 소망하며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예배에 기초되는 삶, 그 삶을 하나님이 기뻐하십니다. 여러분 삶을 우리가 다시 한번 점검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삶을 다시금 점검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무너져 버리고 죄악으로 인하여서 예루살렘 성전이 파괴되었던 그 모든 것들을 바라봤던 족장들, 노인들의 그 마음들은 찢어지듯이 아팠고 대성통곡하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다시금 그들 가운데 은혜를 주셨고 다시금 회복하고 귀환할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셨고, 이제는 성전에 전을 놓으며 하나님 앞에 예배하기를 그들은 또한 결단하였습니다. 하나님, 이 모습을 통하여서 우리들의 예배를 다시금 점검해 봅니다. 우리 삶의 전체가 예배의 모습인지, 우리는 하나님 앞에 예배하며 정말 냉랭한 예배로, 건조한 예배로 나아가고 있지는 않는지 다시금 점검해 봅니다. 모든 해답은 예배 가운데 있음을 믿습니다. 예배를 통해서 우리 가운데 말씀하신 주님을 우리가 만나게 하시고, 우리를 또한 회복시키시는 그 주님을 예배를 통하여서 경험할 수 있는, 그래서 우리 삶이 오직 주님이 기뻐하시는 예배자의 삶으로 살아가는 데 부족함 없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우리의 주님이시고 그리스도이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